안녕하세요. 영숙이의 손맛. 오늘은 케일을 가지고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게 지금 케일이 지금 이백 그램인데요. 먼저 물을 한번 담가 놓은 거예요. 이것도 혹시 농약도 있을는지 모르니까 이 정도 돼 가지고는 이게 깻잎 마냥으로 담궈 놓은 식이거든요. 엄청 맛있어요. 도톰하고. 이걸 한번 깨끗이 한번 씻어 볼게요. 씻어서 물기를 빼 가지고 이제 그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 보세요. 이런 식으로 케일이 깨끗하네요. 이렇게 해서 또 끝으로 어느 정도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빠지게끔 이렇게 하면 케일을 이렇게 손질을 해놨어요. 물기가 빠지게 이렇게 해놨어요. 이걸 이제 물기가 빠지는 동안에 이게 이제 간장을 한번 끓여 볼 거예요. 반 컵 정도 되죠? 이 반 컵을 넣고 또 여기에다가 멸치 액젓 있어요. 멸치 액젓. 멸치 액젓도 반 컵 정도요. 응? 그러면 한, 한 컵 정도 되는 것 같죠? 여기에서 물이 세 컵 들어가요. 그럼 삼 대 일, 삼 대 일 정도 되겠죠? 세 개. 이걸 가지고 여기서 또 양파청 있죠? 그 뭐야, 매실액이 있는데 매실액, 매실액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양파청이 더 맛있더라고요. 양파청도 반 컵, 반 컵을 넣을 거예요. 불 켜고 그래서 설탕도 반 넣을 거예요. 설탕, 설탕 반 컵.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사과 있죠, 사과. 사과도 넣고 또 이 대파하고 양파, 양파 이렇게만 넣어가지고는 한번 폭 끓일 거예요. 이제 마늘하고 이렇게 고추하고 청양고추는 여기에다가 넣으면서 할 거예요. 이걸 한번 폭 한번 끓. 간장이 끓는 동안에 이걸 있잖아요. 예쁘게 또 놓을 거예요. 한번 해서 이걸 또 앞뒤로 서로가 맞게끔 이런 식으로 응? 몇 장씩 넣어서 여기다가 고추 있죠? 고추. 고추를 몇 개씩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중간중간 하고 마늘 몇 개씩만 이렇게 해서, 응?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그래서 간장이 끓으면 뜨거울 때 부으면은 맛있어요. 간장이 끓을 때 케일 갖고 하면 엄청 또 맛있어요. 깻잎보다 더 오히려 더, 더 맛있어요. 간장이 끓어나죠? 이렇게 거품이 있으면 이거 걷어내 주세요. 이렇게 해서 검정 익히는 거 이렇게 걸어, 걷어내고 한참 더 졸여야 돼요. 이걸 오랫동안 이렇게 양파하고 이 사과하고 어느 정도 익을 정도까지만 끓여주세요. 조금만 더. 그래서 여기 지금 다 익었거든요. 거품도 다 말끔하죠? 이렇게 다 익었으니까 이걸 건더기를 건져낼 거예요. 파를, 파하고 이런 것은 갖다 지저분하니까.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식초를 한 방울 넣으면은 식초가 맛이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불을 끄고 식초 반 컵 정도를 넣어서 같이 해가지고 여기다 풀 겁니다. 뜨거울 때 이 정도 놔뒀다 한 이틀 정도 있으면 숙, 숙성이 돼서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 숨이 좀 물이 적다 한다 해더라도 이게 물에서 야채에서 케일에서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 정도 됐을 때 눌름판 있죠? 눌름판. 눌름판을 가지고 꾹 눌러놓으면 되거든요. 이게 해서 이렇게 눌름판, 이렇게 눌름판 해서 눌려서 한 그대로 바깥에다가 한 이틀 정도 놔뒀다가 냉장고 넣어놨다가 먹을 거예요.